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저희 동네에 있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박정희 도서관이라고 해요. 늘 지나다니면서 궁금했는데 대한민국의 또 역사의 한 부분이기도 한 이 기념관에 가서 한번 좀 들어가서 관람을 하려고 하는데 또 저 혼자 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말 늘 즐겁고 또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언니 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조혜리 언니와 함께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네, 여기 기념도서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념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뒷걸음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방문을 환영합니다. 여기 딱, 아우, 저 오늘 저의 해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일 해설 강사. 네. <laughs> 뭘 안다고?
<laughs> 네, 이렇게 정문 딱 들어오니까 여기에 벌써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보여요.
<laughs> 네. 와, 네.
네, 여러분 환영한답니다. 그럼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오, 여기 시계가 있어요. 박정희 전 대통령님의 찐들이랑, 나무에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치? 신기해. 여러분, 이거 나무예요?
지금 이 만지면 안 되겠죠?
안 되죠? <laughs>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해서 잠바를 벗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렇게 또 화사하게 입으니까 우리 혜리 언니도 본인도 벗는다고 해요.
내가 조금 벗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벗어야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아, 근데 본인만 너무 예쁘게 입고 있으니까 저도 좀 이렇게 흰색 포인트 하나는 좀 줘야 될 것 같아서.
네, 정중하게. 아, 그래요? <laughs> 한번 가봅시다.
<laughs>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아, 여기 뮤지엄 샵이 있어요. 무슨 샵 같은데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아, 시계. 여기 판매되나 본데?
손목시계.
지우개 연필 다 판매가 되네요.
손목시계가 있고.
아, 연필 500원이에요.
아, 연필?
네.
사고 싶어요?
아니, 그래도 연필을 쓸 일은 없어서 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아니, 여기 USB도 팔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여기 6737 뮤지엄 샵이라고 되어 있고요. 평일이라 그런가 조용하네요. 이렇게 모자. 아, 이거는 그 박정희 대통령님이 즐겨 쓰셨던 모자 디자인 비슷해 같은데요?
중정용. 중정용.
그죠?
제가 한번 써볼까요?
써봐도 될까요? 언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언니가 사세요. 팔게요.
<laughs> 이 사람이.
<laughs> 너무 잘 어울려요, 언니. 네.
야, 또 김철모가 잘 어울린다는 소리 좀 처음 들어봤네.
아니, 여자들도 이런 식으로 색깔. 어머, 와, 이거 봐봐요. 평화와 통일. 박정희에게 길을 묻다.
길을 북핵을 바라보며
북핵을 바라보며 박정희를 회상하다.
또 엄청 유명합니다. 시간 되면 이런 책들을 한 번씩 읽어보고 싶어요. 우리가 사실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공부를 못 해봤잖아요.
진짜 우리가 제일 우리 탈북민들이 제일 딸리는 게 근현대사 공부가 제일 딸려요.
뭐 한류, 그렇죠.
응, 응, 응.
이게 뭐 한류 열풍 이런 거는 뭐 정말 배우지 말라고 해도 다 잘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고 우리 역대 대통령들은 어떤 분들이었고 이런 것들이
예, 그러니까 맞아. 새마을 운동, 뭐 그다음에 다양하게 진짜 이걸 경제를 어떻게 부흥 발전시켰는지는 우리가 진짜 북한에서는 그걸 절대 가르치지 않았으니까.
어 그럼요. 정확하게 모르고 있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기념관을 둘러보면서 한번 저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전시실 들어갈 건데요.
전시실을 가.
우리 셀카라는 좀 봐주시고 이렇게 거꾸로 나와요. 1전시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여러분, 1전시실 입구에 이렇게 돼 있어요. 언니 한번 읽어봐 주세요.
네, 소박하고 근면하고 정직하고 성실한 서민사회가 바탕이 된 자주 독립된 한국의 창건, 그것이 본인의 소망이 전부다. 국가와 혁명과 나 중에서 대통령 박정희. 네.
언니 이거 봐요. 1945년 8월 10월 우리나라는 35년간의 일제강점기를 벗어나서 광복을 맞이하였다. 그 기쁨도 잠시 한반도는 38도선으로 분단되었고 북한군의 불법 남침으로 인해 6.25 전쟁이 발발하면서 전 국토는 폐허가 되었다. 와, 이거는 뭘까요?
보이네요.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인가요?
맞아요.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나다 경상북도 선산군 구미면 상모리에서 1917년.
어머나. 뭔 소리죠? 박정희 대통령님의 가계도래요. 여러분, 저기 무슨 웬 소년이 있습니다.
아, 나 너무 놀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진짜 사람 같아. 나 놀랬어.
<laughs> 박정희 대통령의 소년 시절이라고 합니다.
대구 사범학교.
아, 대구 사범학교.
이게 5학년 때 앞줄 왼쪽에서 두 번째래요. 앞줄 왼쪽에서 두 번째면 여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앞줄.
언니, 앞줄 왼쪽에서 두 번째면 여기 아닐까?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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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응, 응, 응.
와, 이거 옛날 교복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금강산의 추억.
성적표도 나와 있어요. 성적표.
어머. 와.
성적표.
자, 또 가봅시다.
문경공립 보통학교 교사시설. 교사시설.
교사도 하셨대요. 대통령님께서. 문경공립보통학교 부임 시절. 아, 여기 계시네요. 그죠?
보이네. 여기도.
악기 연주도 교사셨구나.
안깨연주. 위 사진에서 가운데 분이.
신기하다. 가운데. 너희들에게 꼭 마지막으로 부탁할 말은 공부를 잘하여 씩씩하고 굳센 조선 여성이 되어달라는 것이다. 대장 전수.
그 담임 시절 국장인 주영배의 대화에서 선생님은 이 다음에 뭐가 될깁니까? 하니까 나는 대장이 될란다. 전장에 나가서 용감히 싸워 이기는 대장이 될란다.
<laughs> 교사로 계시다가 군인으로 입대하시고, 5월 혁명은 단순한 변혁도 외형적 질서 정비도 새로운 계층 형성도 아닙니다.
군인이 됐구나.
5월 혁명.
아, 이게 옛날 TV다. 이게 옛날 TV 나오네.
흑색 TV라고 하죠.
아, 예. 실업 문제와 외화 획득을 위해 서독의 강부와 그 간호사를 파견하는 거.
자, 봐봐요. 언니, 여기 봐봐요. 외국에서 들여오는 주의, 사상, 정치 제도를 우리 체질과 체격에 맞춰서 우리에게 알맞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내가 주장하는 민주주의다. 맞잖아요. 근데 북한은 반대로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상, 정치 제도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잖아요.
절대 금지. 그건 안 된다잖아요. 자생만.
우리식 사회주의만 주장하는 것이잖아요.
예.
근데 이게 바로 대한민국과 북한이 정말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고 누가 더 정말 발전하고 좋은 쪽으로 가는지를 보여주는 또 글인 것 같아요.
다른 점이지. 시작점부터 이게 다른 거지. 우리는 서양 사람들이 입는 양복을 그대로 입을 수는 없다. 저고리 소매도 잘라내고 품도 줄여야 입을 수 있지 않은가. 민주주의도 바로 이와 같이 우리 실정에 맞춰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대통령님께서, 박정희 전 대통령님께서 어떤 일들을 대한민국의 역사를 펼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차. 1962년부터 66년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그리고
네.
1967년부터 72년 1년까지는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그리고 제3차는 1972년부터 76년까지 제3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77년부터 81년까지도 5개년, 이렇게 5년에 한 번씩 경제개발에 대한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네.
예, 네.
그러네요.
자, 여기도 1차, 2차, 4차.
예, 그러니까 어떻게 마련했는지 1차에서는 전력 석탄 등 에너지 지원 확보, 그리고 농가소득의 상승과 국민경제의 구조적 불균형 시정, 기간산업 확충과 사회간접 자본의 충족, 고용의 증가와 국토의 보전 및 개발, 수출 증대를 통한 국제수지 개선, 기술의 진흥, 여기에 베트남 파병과 발전소 설치가 있어요.
그렇군요.
예, 1차에.
자,
그래서 그때 그 독일의 탐구들하고 예, 이게 60년대 초에, 예, 지금 독일을 일터로 해서 간호사하고 탐구들, 예, 예, 광부들을 이제 외화벌이를, 아니 애국심도 많았어 진짜.
이게 그건가 봐요. 독일의 일터로 광부들. 와, 정말 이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말 많이 고생을 하셨네요. 우리 후손들이 오늘의 잘 사는 우리 세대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
혁명 완수, 정청인화, 간청민자원, 국면건설, 자립, 도약, 농공, 농지.
자, 62년 이후에는 혁명원수 자리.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역사.
전에 일잖아. 청년 안보.
북한은 이 시기에 막 그 사회주의 건설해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들이 김부전의 그 초대소 건설하고 있고.
농민들한테는 땅 준다 해놓고 땅 다시 뺏고 빌지 다 했지 뭐.
그렇죠. 숙청을 해버렸죠.
예, 그 다음에 60년대는 자기의 반대파 숙청이었고. 네, 여기에 보면 세계 리더들이 말한 한강의 기적이라는 게 있는데, 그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미국의 전 대통령이 이런 말했는데, 아버지가 미국에서 유학하던 1960년대 초반에는 케냐의 GDP가 한국보다 높았고 내가 태어나던 때도 케냐가 한국보다 훨씬 부유했을 것이다.
와.
그러나 지금은 두 나라 경제 규모가 전혀 비슷하지 않다. 사람들의 능력과 잠재력을 활용하지 못한 게 케냐가 한국처럼 발전하지 못한 이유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박정희 대통령 때 많이 발전했네요.
네. 예, 여기 하버드의 교수도 이런 말 하죠.
그 황폐화에서, 오,
박정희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한국도 없다. 박정희는 헌신적이었고 개인적으로는 청렴했으며 열심히 일했다. 그는 국가에 일생을 바친 리더였다. 77년도에는 직장 의료보험 제도가 실시돼요.
어머, 지금의 우리 의료보험 제도가 이때 이렇게 만들어진 거네.
우리 보험하는. 응. 응.
박정희 대통령이 만드신 거네요.
응. 진짜 이때가
와, 신기해. 그러면 우리는 지금도 박정희 대통령님이 만들어진 그 시스템의 혜택을 아직도 누리고 있네요.
이거 봐요. 대구 마산간 고속도로. 고속도로도 있어요. 어머! 언니 봐봐요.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는 고속도로들도 신기해요.
그거 그때 만들었잖아요. 그때 경주.
이거 봐봐요.
응.
아니, 우리가 보통 박정희 대통령님이 뭐 큰일 했다 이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모르고 일단은 새마을 운동을 하셨다.
그래, 그건, 예.
이거는 알잖아요. 하나원에서 배웠나?
그거는, 예. 어디서 배우든, 아니, 그거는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너무 알려진 것도 많고 하니까.
아닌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 맞아요.
그런데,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한강의 기적, 한강의 기적을 했는데, 진짜 이렇게 외국의 유명한 분들이 폐허의 한국 경제가 60년 만에 일본을 추격하고 있는 것은 기적입니다.
어. 잠깐. 네. 진짜, 아니, 한강의 기적. 또?
이거 말하고 있지.
그리고 이게 정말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체계적인 시스템을 그 당시에 만드셨다는 게 천재이신 것 같은데.
도로란 만든 거 보면,
의료보험제도, 세종문화회관, 경주보훈단지, 잠실체육관.
참.
와, 수출을 이렇게 또 하셔서 노동 수출 산업에,
공업단지. 그래서 이게 산업단지들이 생겼네. 주안산업단지가 생겼고, 평산업단지 이렇게 생겼어요.
아, 구로공단 있는 데잖아요.
산업단지가 생기면서, 예, 다. <laughs> 아니, 우리 구로공단, 부평, 그다음에 주안.
<laughs> 세상에. 와,
야, 이게.
이게 아직도 이렇게 이 시스템으로 가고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어머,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어.
나도 아까 그렇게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중동건설, 중동에 나갔다.
아, 이게 중동건설 노동자시구나.
네. 위기를 기회로 바꾼 중동건설.
와, 전자산업, 철강산업도 있네요.
포항제철소.
와, 포항제철소.
지금도 큰, 예.
와, 현대미포조선, 대우옥포조선, 삼성죽도조선.
선박 이연, 금속, 석유, 풍산금속, 한이석유 등 방위산업, 기계류 공업 육성, 반도체.
와, 조선공업, 섬유화학공업. 정말 쉬지 않고 일하셨는데요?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가 얼마나 우뚝 섰어요. 반도체, 컴퓨터 산업, 첨단전자기기 생산.
와, 이때 이 TV 오랜만이네요.
네. <laughs> 옛날.
<laughs> 와, 정말 쉬지 않고 일을 하셨네. 일단 이게 고속도로 준공할 때 한 건데, 와, 1970년 7월 7일 날 불가능에서 가능으로 그렇게 태어난 일이.
네. 불가능해서 간 428km.
와, 70년 7월 7일이에요.
와, 이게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거잖아요?
이게 새마을 운동 나오네요. 네, 경부.
그죠? 와, 도로의 단면, 여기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고 밑바닥 1, 2, 3, 3단계로.
응. 2, 3, 3.
와, 저 도로 보세요.
도로. 여기가 새마을 운동이에요.
우리가 많이 듣던 새마을 운동이에요.
응.
와, 새마을 운동.
이제야 좀 아는 게 나왔어요.
이제 아는 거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새마을 운동 모자를 지금도 쓰고 다니는 분들 봤어요.
초록 색깔. 맞아요. 초록색만 보면, 야, 새마을 운동 아니야? 막 이러는 분들 많잖아요.
70년 4월 22일이네요.
와, 근면, 자주, 협동.
협동, 자조 협동.
70년 4월 22일에 새마을 운동을 선포하셨고, 이렇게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나라를 이렇게 세웠네요.
네. 네. 새마을 운동 모자 여기 다 나와 있다. <laughs> 교재.
와, 교재, 새마을 운동 노래도 있어요. 새마을 노래. 와.
협동하고 알뜰히 가꾸고 후손에게 영감 주자. 전력난 하면 북한이 제일 빼놓지 못하는 일이잖아요. 근데 저기 보면 전력난 해소라고 있어요. 해방 직전 남북한 전력 비교를 보면 북한이 더 높았댔어요.
오.
이거 보세요. 연평균 발전력도 북한이 더 높았댔는데 북한은 지금은 검은 세상이고 여기는 반짝반짝 밤에도 반짝반짝 빛나는 세상.
그렇지. 반대가 돼버렸죠. 이제는 반대가 됐어요. 국민교육 헌장 선포.
이게 나오죠. 의료보험법 제정.
오, 의료보험 나왔다.
63년도.
와, 의료보험.
아까 직장인 의료보험이 있었는데 이거는 63년도 이미.
야, 이 혜택을 지금 현재 우리가 받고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야. 그리고 이 70년대 아예 정착돼 갖고 오늘날까지 세계에서 유례없는 우수한 사회보험 제도가 됐다.
언니 이거 봐봐요. 세종문화회관 우리 딸이 여기서 공연하고 있는데, 야, 여기 이렇게 지금까지도 이거를
아, 맞아. 그러니까 가학, 농업, 제철, 철강, 다양한 걸 발전시키면서 나가면서 문화예술까지.
문화예술,
그다음에 도로.
태권도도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진짜 이게 너무 신중하게 만들었네요.
너무 똑같지 않아요? 이거 나 혼자 결정한 비밀.
이건 나 혼자 결정할 비밀 사항인데.
나는 2년 뒤 1981년 10월에 그만둘 생각이야. 10월 1일 국군의 날 기념식 때 핵무기를 내외에 공개한 뒤 그 자리에서 하야 성명을 내겠어. 그러면 김일성도 남침을 못할 거야. 아, 우리도 핵무기를 공개하면 북한도 무서워서 못하게끔.
그러니까 그걸 마련해 놓고 그만두겠다.
와, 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여기에도 대통령님의 사진들 많아요.
네, 맞네요.
이게 이렇게 뭐 3전시실까지 있는데, 와, 3전시실 이렇게 왔는데요.
비판과 시련. 이번에는 여기는 비판과 시련.
이제 뭐 경부고속도로도 만드셨고,
도깨구리. 도끼 많은 사건. 근데 시커먼 게 무섭네요.
추모, 이제 대통령님이 돌아가신 거죠.
어?
아니, 육영수 돌아가셨을 때.
육영수 여사님. 아, 육영수 여사님이랑 함께 찍었던 사진. 이게 박정희 대통령님이 타셨던 차인가요?
예, 그 당시에 저기 그 삼성 이병철 회장이 독일 벤츠에 특별히 두 대를 주문을 해가지고 벤츠 600 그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2677대가 생산이 됐어요.
네. 와. 와, 멋있다.
그 중에 이제 두 대 의전용으로 안 쓰시고 이제 비공식으로 쓰셨대요.
아, 정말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대한민국의 역사를 다시 한번 알게 돼서 이 전시실을 이렇게 3전시실까지 꼼꼼하게 둘러보니까 와, 진짜 우리 현재 누리고 있는 시스템들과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혜택들, 뭐 의료보험제도, 특히 고속도로, 언니 고속도로가 제일 감동이었어요.
네. 지금 쓰고 있는 거. 어. 아니, 거기다가 우리 파주 진짜 자주 가는데 꼭 서울 문사야.
문산 고속도로, 와.
<laughs> 그 도로.
어떻게 미래를 이렇게 그 시기에 지금까지 미래를 내다보시고 이렇게 이 역사를 이렇게 만드셨는지 참 대단한 분이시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역사를 오늘 이 한 편만으로도 다 오늘 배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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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제 배우기는 세 발의 피기했지만, 근데,
뭐 그럼요. 아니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딱딱딱 있는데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발전된 역사가 박정희 대통령님이 계셨기 때문이다라는 걸 좀 알게 돼서 좀 감동을 받고 또 대한민국의 역사도 잘 또 공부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훑어봤는데도 감동을 받았는데, 한 페이지를 장식을 하셨죠.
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요, 여기 마포구 상암동인데요. 박정희 기념관, 네, 도서관인데요. 주차 자리도 뭐 많더라고요. 와서 구경하시면 아까 공짜라고 했죠.
예, 그렇죠.
언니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고 하고요. 2층에는 또 도서실도 있고 1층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카페도 있고 책 도서관도 있더라고요. 와서 여러분들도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